이천십팔 년 팔월 셋째 주 베델교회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사 주 과정의 새가족 교육을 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방학 동안 우리 이 세들은 브이비에스 및 수련회로 많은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월 십팔 일부터 시작된 유초등부 브이비에스와 그 다음 주 이십육 일부터 진행된 유아 유치부 브이비에스, 그리고 팔월 둘째 주에 있었던 소망부 브이비에스까지 말씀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신앙이 풍성하게 자라는 귀한 시간을 보냈고, 칠월 십삼 일에 있었던 초등부 캠프와 지난주에 있었던 영어 중고등부 및 한어 중고등부 수련회까지 우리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베델의 모든 자녀들이 말씀으로 훈련받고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 졸업식이 오늘 주일에 각 부서별로 있습니다. 또한 다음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각 부서 예배 장소에서 부서별 새로운 학년을 위한 오픈하우스가 있으니 모든 부모님들의 참석을 바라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셀목자 부부 수양회가 팔월 이십오 일 토요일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맡겨진 셀 모임을 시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에 모든 셀목자 부부를 초대합니다. 세상의 여러 삶의 고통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 중에서 가정이 무너지는 아픔은 그 어떤 상처보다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상처받은 영혼들이 치유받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사랑을 만끽하기를 바라십니다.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치유받는 Beyond the Blue 이혼가정 회복 세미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